일단 이즈가 노플이에요, 이 한타에서. 일단 이즈 개피. 이즈도 피 한 칸. 이즈 노플에 피 한 칸. 비전 빠졌고. 여기. 와, 이거를 무빙을 안 해?
죽을 것 같아 파이크.
와.
아, 여기 뭔 일이야? 바론 되나? 아, 포발 안 되지.
바로냐? 안 될 것 같은데요? 되나요? 해보나요?
아, 몰라. 근데 형 뒤를.
그냥 해보는 거죠, 모르면은.
일단 노심하긴 해.
저 위에서 자리 잡을게요. 저 뭐 바론 똥에 죽는 거 아니에요?
형 W 몇 초?
나 아, 씨발! 제발 해줘. 이지궁 돌았네?
야, 죽자.
바론을 먹은 사람이 있나요, 그러면?
자헨. 아, 자헨아!
왜 없어!
됐어, 됐어, 됐어. 이건 됐어.
아, 존나 깜짝 놀랐네, 씨. 아, 또 노스마였어요? 아, 맨날 노스마야, 근데.
아니, 사운드 쓰는 거 어떻게 해요? 근데 라이즈 근데 언제 10kill 됐어?
몰라요, 몰라요. 치면 말해줘요.
네, 이제 썼어요. 7700, 7500, 7100, 9800.
가는 중. 네?
자, 그만하죠.
<laughs> 그만하시죠. 네. <laughs>
아, 너무 빡이다.
아니, 족같네. 그냥 캐릭터 그냥 잘못 만들었잖아, 이거는. 잘한다.
Oh my god.
사기 꺾이게 하네. 아, 근데 이거 뭐, 아니, 킬먹은 원래 아칼리가 막 이렇게 막 아, 안 돼요, 이거?
휘저고 안 되나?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이거 막 하면 안 돼요? 아, 태민씨가 이겨주는 줄 알았는데. 아, 네, 2만 개. 아.
아니, 미드 자인부터 마음에 안 들어. 근데 나는.
어? 이게 노플인가?
너 가능?
이제 노플? 나, 씨발, 데미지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Q 맞춰놨어요. 여기 테론다? 볼리베어. Who is he? 볼리베어. 어, EQ 맞으면 죽는다. 절대 EQ를 맞지 마. 괜찮아요? 태민씨? 별로 괜찮아 보이진 않네요.
아, 이거 아칼리가 박아주라고! 박아야 내가 전멸공을 해주든 말다지.
아, 태민씨 너무 화났다.
아, Q를.
아, 이게 최선이에요, 이게 근데?
아니, 그냥 좀 박아주면 안 되나, 그냥?
이게 최선인가?
아, 용 10초긴 해.
아, 잠깐만. 아니, 자이 형 빼야돼. 용치초 용 8초야.
아니, 아칼리 그냥 궁 좀 써주지. 왜 이렇게 답답하냐. 나 전멸궁 다 있는데. 야, 하지 말고 용이 나와라. 아, 뒤에 아까 라이즈 궁 탔다.
가면 살리나? 와봐, 와봐요.
살릴만한데?
브레이? 브레이?
야생의 곰이 나타났다.
브레이?
야생의 곰이 나타났어요.
예, 미나이
야생의 곰이 나타났다.
끝날만한가? 근데 10초긴 한데.
Do any hunger. 곰 진짜 존나 쓸모없네. 아니 그러니까 아칼리가 원래 이렇게 kill 먹으면 carry해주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뭔가 뭐 아쉬워요.
빨리 6초 테리어.
아 예?
어우, 야, 많이 아파 보인다.
어디 아파요? 아우
이거 혹시 모를까 그냥 욕 먹을게요. 혹시 않아요?
못 끝낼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친구들은?
용을 먹었거든요?
용을 먹는 선택 아주 좋아요. 아칼리 형 blue도 안 먹네. 야 아칼리 한 poke 한 대 맞았다.
6승 1패 시원하다 근데.
네, 시원하죠? 준또님?
따따기들 진압배!
뚝딱이 들지나 빼!
야 왔다 왔다. 야 폭탄 떨어진다.
아!
폭탄 떨어진다.
나 빼!
폭탄 떨어진다. 폭탄 떨어진다.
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거 라이즈!
아 씨발 죽었네 나는.
와, 아니 라이즈 너무 세긴 하다.
와, 라이즈 존나 세다. 저거 뭐냐?
그러니까 아니 저 너무 세다.
해봐. 우리도 세잖아.
아, 이거 땡겨가지고.
우리도 세잖아. 우리 세잖아. 자인 있잖아. 우리 세잖아. 우리 자인이잖아. 우리도 세잖아.
이즈리얼 미친 kiting, 이즈리얼 미친 kiting 중.
아니 우리도 가인이잖아. 우리도 이즈리얼.
Is real?
자인이야.
자연 빡이긴 하다잉.
자인이 형이야.
와, 아니 자인 뭐야 이거?
자인이 형 승상상상상상상상상상
야, 자연 빡이긴 하다.
와, 아니 이게 와우.
아! 맞다, 기들 진압해!
진아빼!
여기를 진압했네요, 저희가.
<laughs> 네, 아
아,
네.
제제이야.
축하드립니다. 진압하신 거 축하드려요.
좋습니다.
아니, 네, 미드샤인 때문에.
좋습니다.
좀 이따가 마스터들 죽인 기념 축하 공연이 있을 예정입니다.